다 별론데.
어, 맞나? 네. 어, 오늘 코로나 다 나았어? 네, 다 나았어요, 이제. 어, 잘했다. 음. 자, 오늘은 많이 안 할게. 이번에도 박쥐 한 마리만 죽여.
재료 너무 아깝다.
쉽네. 잘했어. 자, 이백이. 잠깐만 쳐봐. 너, 너, 아까, 어, 불만이라도 있나? 아, 그게 무슨 말이십니까, 아저씨? 그래, 나는 점점 늙고 있는 것 같은데. 아니잖아요, 아저씨. 거짓말 하시면 안 돼요. 거짓말 아니다. 자, 원래 늙고 있는 거 맞나? 어. 원래 했는데요? 그래, 알았어. 자, 그 롱렐런 한다며? 예! 어, 그래. 음, 오늘 이제 진 롱렐런 오늘 해야 된다.
난 괜찮은데.
어제 했어요.
또 일찍 올까?
어제 했나? 네. 어, 오늘 해야 될 일도 있고, 어, 오늘 해야 된다. 내일 안 해도 돼. 네. 자, 동굴거미 세 마리만 죽여. 거미 눈 안 돼. 네, 거미 눈은 아, 저도 압니다. 야, 예, 알았지. 예. 아는 똑바로 해, 임마. 아저씨, 이러시면 안 돼요. 정신 나갔어요? 와.
글쎄요.
아, 미안하다. 얼른 내 토끼 네 마리 죽여.
맞춤법 틀리면 싫을 것 같아. 난 맞춤법 틀리면 안 싫어.
몇 개 맞춰볼게.
자, 자, 다음 거는, 야, 좀 그만해.
잘 맞나?
자, 어, 아무거나, 아무거나, 다섯 마리 죽여, 아무거나.
은주 같아.
어? 아니. 너, 한 명, 한 명 빨리 찾아. 네, 알겠습니다. 어, 아저씨!
뭐 이해?
밖에 나가면 안 됩니다. 뭘 안 돼, 임마.
신살렸어. 아,
잘했다.
신살은 신살인데 신살은 문에서 니은을 적든가 방어 이런 적든가 많다 은근 많아.
자, 야, 똑바로 해.
오는 게 우리 엄마 또래나
아저씨 때문에 집중이 안 돼서 어떡해요. 너 똑바로 하면 되잖아!
할머니 할아버지들 이제 학교를 못 다녔기 때문에 그거 이해한다고.
그래, 어. 비걸린 네 마리가 죽여.
근데 은주 같은 경우는 음. 그래갖고 학교 선생님이 얼마나 공부를 안 한 거야.
뭐야, 이 별거 아니네.
우리는 응, 그 열악한 응, 태백에서 사는 거 막, 막 꺾어본 사람
다, 다음 거는
그래서 얼마나 착하지.
황금삽, 황금삽 없애.
얼마나 꼴보면서 그런데도 대학 가잖아.
그래야지. 황금삽.
그래서 이 질문
그러면 그런 소리 내지 마. 네.
아니, 글자들이 다 놀고 있어.
그래.
맞춤법, 맞춤법도 틀리고,
자. 오, 예. 오, 야, 야, 야. 우와.
다 제가 예상했던.
잘했다. 자, 다음에는, 음, 돌곡괭이. 돌곡괭이에서 밖에서 죽여. 네. 밖에서 얼른 죽여. 알겠지? 네.
아유, 제일 좋아해. 제일 좋아하는 거.
오, 예.
음, 아무도 안 말하네, 뭐.
우리
야, 방금 좀비가 왔어. 네, 저도 봤습니다. 어, 잘했다. 자, 오늘, 어, 오늘 이백십까지 갈게. 그래서, 자, 좀비 말 세 마리만 죽일게.
핸드폰
음, 잘했어. 자, 스켈레톤 말, 말만 죽여.
묻었으니까 괜찮지.
국악의 민주.
어, 그래, 여기까지만 해라. 네.